이게 사실 내용이 간단한 편이라 가지고 여러분들 문자로 표현된 것을 문자로 해석하지 마. 한글로 해석해야 돼, 특히.
선생님, 다음 주, 다다음 주 시험에 정비례 반비례 나오는 건 아니죠? 양심 없게.
그건 상황 봐서. 너희들 좌표 내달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만.
좌표만요.
그거는 그 앞에 부분을 얘기한 거였어요.
좌표 평면만 해주세요.
선생님, 저 몇 쪽이라고?
정직면은
아, 그러니까 페이지가 136쪽? 자, 봅시다.
근데 정비례 반비례 쉬울 것 같아.
오늘 수업 한 거 봐서 내든 말든 결정을 해보자.
에,
알았지?
못하면 안 내는 거.
오늘 쉽게 배우면 내고 어렵게 배우면은 안 내고.
맞아요.
됐지?
어렵게 배우면
자, 좀 보자. 정비례 반비례 해가지고 이제 중학교 1학년 1학기 모든 이론을 끝마칠까 합니다, 오늘. 자, 좀 보자.
어,
여러분들 내용 외울 땐 쉽게 배우세요. 일단 정비례 반비례가 뭔 내용인지 좀 보자. 그냥 이렇게 한번 써볼까? 과자 한 개 50원. 저렴한 과자. 괜찮죠? 두 개 얼마냐?
100원,
100원. 세 개 얼마?
150,
150원,
150.
150.
네 개 얼마냐?
200원.
200원.
200원. 뭔가 계속 똑같이 같이 늘어나지.
네.
네.
여러분 비례가 뭔지 알아요?
1에 그,
비례직 할 때 비례잖아.
그.
그치? 두 자료가 있어서 비교할 수 있으면 비례관계라 그래요. 아니, 이거 뭔가 초등학교 때 어떻게 배웠는지 까먹은 사람들을 위해서 비례 뜻을 다시 설명해주면 자료가 두 개 있어서 비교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그걸 비례관계라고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정은 뭐야? 바를 정자잖아, 한자로. 바른 비례. 오케이? 이쁜 비례라 해서 정비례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봐봐. 비례 관계가 이쁘잖아. 그치? 한 개면, 두 개면, 세 개면 같이 늘어나니까 이쁜 비례.
그냥 규칙적인 게 정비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쁜 비례. <laughs> 아니? 이렇게 이쁘게 늘어나는 거, 오케이? 그 다음 갈게요. 따라오세요. 넓이가 60. 직사각형.
세,
여기 이해됨? 가로가 1일 때 세로 60이어야 넓이가 60이죠. 직사각형 넓이 이렇게 구하지? 곱해서 60. 맞지? 자, 적어볼게. 대답 좀 해봐. 가로 2면 세로 뭡니까?
30,
30,
가능하지? 가로 3이면 세로 뭡니까?
20,
20.
20. 자, 상태를 봐봐.
음,
이상하지?
줄어드는.
너는 커진, 너 왜 줄어들어? 이상하지?
네.
그치?
똑같이 커지는.
보이십니까? 게다가 줄어드는 게 얘는 이쁘게 늘어나는데 얘는 줄어드는 것도 이상하게 줄어들어. 그쵸?
네.
뭔가 이상하잖아.
반비례.
어, 아, 정비례.
됩니까? 비례가 안 이뻐. 반대되는 비례. 오케이? 반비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서로 안 맞는 거 말하는 거죠?
선생님, 그 정비례 바를 정자죠.
그치? 네, 바로 정답. 자, 여기서 여러분들 관계 이거 내가 한 번에 핵심 짚어줄 테니까 이렇게 이해하면 이거 다 배운 거야. 한번 봅시다. 정비례 특징 뭡니까?
정비례, 연속하게 일정하게 늘어나요.
같이
그냥 둘이가 똑같은 것을 연속 곱하면 어차피 답이 나와. 보이죠? 두 개 갖고 그냥 가는 거야. 알았지?
네.
근데 반비례는 결과가 똑같아. 알겠니?
어.
둘이 곱한 게 60인 게 고정이잖아. 그치? 맞죠? 결과가 똑같은 게 반비례고요. 정비례는 과정이 같은 거야. 알겠니? 두 개 구별 확실하게 됐니? 정비례는 과정이 같은 과정으로 계산을 하면 정비례. 알았어? 반비례는 과정은 개떡이야. 알겠니? 근데 답이 그냥 다 똑같으면 반비례. 알겠어요? 됐죠? 자, 이제 이론은 끝났고. 자, 80쪽 한번 봐봅시다. 관계식 적는 거 연습 좀 합시다. 정비례부터 갈게. 1번 문제. 아, 선생님 이 숫자만 바꾸면 되네. 아, 이거 쉽네. 아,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제 여기까지 완료가 되셨다면 2번, 3번을 그냥 풀 수가 있어요.
나 삼각형
해볼래요?
네.
맞춤했어.
정비례인데
어, 그럼 바로 쌤이 다
x가 지금 6이다.
말.
근데 y가 마이너스 4다. 이러고 있네. 그치? 맞아요?
네.
우리 뭘 해야 됩니까? 방향을 봤을 때 여기다 뭘 곱해야 얘가 되냐?
방향.
그거 물어본 거지. 그치?
네.
6에다 뭐 곱해야 마이너스 4가 됩니까?
마이너스 3분의 2요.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2.
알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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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가 안 되는 경우를 감안해서 한 번 더. 나 이거 이해 안 되는 사람 달라.
다시 봐요.
자, 6을 갖다 뭐 곱해야 4가 나오냐? 6을 없애고 마이너스 4가 생겨나게 하면 된다 했잖아.
네.
이거 나눗셈 아니라
네.
약분해야 돼요, 근데.
했잖아. 네, 요거 약분해서 적으면 되겠죠.
네.
예.
아시겠어요?
86페이지예요.
답 이렇게 안 적은 사람들 다 고쳐라. y는 해서 약분해가지고 마이너스 3분의 2x다.
근데 X는 왜 써줘야 돼요?
됐지?
81쪽 못 풀겠어.
응?
X 왜 써줘야 돼요?
아, 그래야 x에 6 넣었을 때 마이너스 4라는 답을 적을 수 있으니까.
어.
그치? 이거 대입해서 푸는 거잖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되는 거야.
오.
뭔가 정리가 된 건가? 있잖아, 나 약간 불안하거든. 그러니까 얘랑 비슷한 문제 하나 더 낼게. 지금 요거 책 안 나온 걸로 한번 적어볼게요. 이거 있잖아.
네.
지금 풀 줄 모르는데 답만 적고 넘어간 사람들이 한두 명 있는 것 같거든, 지금.
네.
답 얘기하지 말고 내가 그냥 내줄 테니까 답 얘기하지 말고 그냥 적기만 해봐요. 이걸로 진짜로 풀 줄 아는지 아니면 거짓말하고 나중에 뒤통수 칠지 확인을 할게. 정비례입니다.
네.
답 얘기하지 마시고 책 귀퉁이에다 적어놓기만 하세요.
뒤쪽이요?
귀퉁이에다가.
뒤쪽에, 뒤쪽으로.
자, x가 5일 때 Y가 마이너스 3입니다. 관계식이 뭔가요? 답 얘기하지 마세요.
왜 안 보여?
이걸로 풀 줄 아냐 모르냐를 확인을 할게. 답 얘기하지 마세요. 공유하지 말고.
어디가 어디에 정비례이고는 안 쓰셨어요.
정비례인데 x가 5일 때 y가 마이너스 3 나온대. 근데 관계식 뭔지 관계식을 적으세요.
아, 다 썼어요.
음,
이거 적을 줄 모르면 이거 잘못 배운 거임.
다 썼어요.
다 썼어요.
내가 일일이 확인하러 돌아다닐게. 저쪽부터 갈게. 되는가? 왜 식을 안 적고 숫자만 적었니?
네?
Y는 어쩌고라고 식을 적어야지.
아,
아, 나도 시간 안 적었네.
어디 봅시다. 뭐야, 왜 식 안 적고 숫자만 적었어?
아, 식도 아, 저렇게 할 때는 식도 적어야 되는 거예요?
어,
아, 관계식이라는 게 y는 뭐 x 이렇게 적는 게 관계식이에요.
그냥 이것만 적어요.
아, 맞다.
이것도 이렇게 적어요.
그치? 다 맞는지 한번 좀 돌아다녀 보자.
Y는
아, 뭐야, 안 적었잖아.
마일 선생님, 그러면
어디 적었어? X 빼먹었어, 왜?
어? 귀 빨개졌어.
아, 선생님 이거 이거
또? 어.
X 빼먹었어.
<clears throat> 이거 이거.
너 뿔 많이 먹으면 귀 빨개지는 거 아니야?
오케이. 지금 맞은 사람 있고 틀린 사람 있고 그러거든, 지금? Y 빼먹었어.
네? Y 빼고.
진짜
Y 아니,
이것도
아, X 빼고.
X 빼먹었어. X 빼먹었어, 지금.
아.
지금 답이 나온 사람 있고 안 나온 사람 있습니다.
건우 X 빼먹어서 X
뭐라고 적어놨지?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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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오케이. 답이 나온 사람 있고 안 나온 사람 있어요.
틀렸어.
뭐라고
너도 X
예.
적어놨죠, 어디?
빼먹었잖아.
이것도 X 안 적어.
어디 적어놨어?
조용히 해.
답이 나온 사람 있고 안 나온 사람 있어요.
아, 힘들어.
자, 지금 보니까 절반 틀렸어.
네?
X를 안 썼으니까.
아까 요거 내가 설명할 때 설명을 안 들었구만. 다시 설명할게요. 얘는 5에다가 뭘 곱해야 마이너스 3이 나오냐 이거 물어본 거라고 했었지.
네.
네,
아래쪽에 뭐 적어야 돼요?
아래쪽에
마이너스 5분의 3.
5를 없애야 되지.
마이너스 5분의
네.
마이너스 3이 생겨나게 해야지. 이거 위아래 바뀐 사람 있습니다. 고치세요. 그치? 이거 잘못 배운 거예요.
오,
지금 이거 위아래 바뀐 사람. 그치? 그래서 식을 갖다가 y는 마이너스 5분의 3x라고 적어야 되는 거예요. 나 이제 한 번씩 확인할 거야. 내가 설명했을 때 분명 나 설명했는데 나중에 못 풀더라고. 보니까 이런 거 확인을 안 해. 생각보다 그게 좀 심각해서 지금 절반수 다 틀렸거든 이거. 나 분명 이거 알려줬는데 이상하게 계산하는 사람 있어. 아무튼 반성하시고 모르는 거 감으로 풀지 마세요. 나 이거 불안해. 한 번 더 낼 거야. 아까랑 또 비슷하게 한번 귀퉁이에 한번 적어봅니다.
예.
네.
나 방금도 또 알려줬거든 내가 제대로. 근데 또 이거 또 안 듣고 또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 있어.
Y.
상황은 똑같은 걸로 갈게요. 숫자만 바꿀게.
정비례예요?
아,
그대로?
분수로 내주세요, 선생님.
뭐고 얘기해.
상황은 똑같이 갈게.
그대로 정비례예요?
아니요, 분수로
그대로 정비를 냅니다.
네.
됐지?
그걸 바라는 거야.
자, 이거 관계식 귀퉁이에 적으시죠?
어디 적지?
음,
어디 적어요?
나오나?
됐다.
오케이.
나온다.
답 나오는지 봅시다. 맞나?
네.
정답입니다.
맞아요?
오케이.
여기서 하나 확인할 게 어떤 거야? 결국엔 얘를 갖다 분모. 그치? 잠깐 여기서 이제 심화 과정 보자. 이거 못 푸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있잖아. 자율적으로 그냥 답 얘기해도 괜찮습니다. 이거 답 안 나올 사람 분명히 많기 때문에 내가 지금 적어줄게. 나 이거 분수 적으면 너희들 못 푸는 사람 있을걸? 해봅시다.
분수도 할 수 있어요, 선생님.
분수, 아, 한
3분의 2일 때 <laughs> 됐지?
네.
해보자.
어차피
5분의 7. 자, 관계식 뭡니까? 할 수 있는 사람 있어?
X.
Y는
구할 수 있나?
저 할 수 있어요.
해보세요. 답 뭐 나와?
저 10분의 21 나왔어요.
10분의 21. 저도 10.
저 10분의 21 맞지 않아요?
정답이 나왔다. 왜 10분의 21이에요?
나이스. X 없애려고 역수해서.
그렇지. 원래는 이렇게 푸는 게 맞지? 3분의 2에다 뭐 곱해야 5분의 7 나오네.
아, 저 계산은 잘했는데 저 두 개 바꿨었어요. 아,
이거잖아, 그치? 맞지? 원래는 이거야잖아. 그치?
네.
왜냐면 3분의 2 없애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해주고, 얘는 생겨나야 되니까 이렇게 한번 해주고, 요거잖아.
아, 나도 저 방법 아는데.
그치? 맞아요? 그러니까 10분의 21로 가는 게 맞으며, 그리고 좀 세련된 방법을 아는 사람들은 얘가 분모라며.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적은 사람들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치?
저 그렇게 적었어요.
맞지? 그래서 이렇게 계산해도 어차피 같은 결과. 그치? 맞아요?
중간에.
그러니까 뭘로 계산해도 상관은 없는데 애초에 요령 자체를 이렇게 익혀둬야 돼. 요 녀석은 분모다. 그치? 뭐 곱해야지만 되냐 그거 물어봤다. 이렇게 알아두세요. 여기가 잘 됐다면 잘 배웠습니다.
에이.
자, 이제부터는 그냥 네모칸 채우기랑 좌표 연습을 한번 할 거야. 81쪽 봅시다.
아이씨.
아쉽게도 여기는 이제 새로 알려줄 내용은 없습니다. 옛날 내용을 생각하면서 그냥 표 채우기, 점 찍기를 그냥 하세요. 근데 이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왜요? 까먹으면 몰라. 일단 한번 해봅시다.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x에다가. 뭐 하시나? 다 까먹었네. 다시 배우자.
다 했어요, 선생님. 2번 바꿔놨어요.
그런가요? 자, 서원아, 여기 다시 한번 이 표의 뜻이 뭔지 다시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아.
아니, 이거 X 대입하는 거야. 뭐? X 0을 넣으면 2 곱하기 0은 0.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마이너스 2,2라고 적으라는 의미예요.
그럼 승리. X 이게 한마디로 약간 해.
이게 순서쌍이고요. 여기는 x 적고 여기는 y 적고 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2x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1은 마이너스 2.
그러면 질문하자. 이건 뭐라고 읽어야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2 곱하기 0은 0.
그러면?
마이너스 개 쉬운 거야.
네, 마이너스 1,1이라고 읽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야. 다 틀리길 바랄게.
됐어요?
이거 저거 잘못 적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좌표가 있을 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어디에다 찍어야 되는 거예요?
화이트. 뒤는
먼저 얘부터 먼저 읽어야 되잖아.
그래서
근데 키가 마이너스 2죠. 내려간다고 두 칸.
바로 전자인데
그래서 여기에 있었는데 두 칸 내려가니까 여기에 점을 찍는 겁니다. 됐나요? 이걸 까먹으셨네. 까먹으면 내가 못 따라온다고 했던 건 사실이야. 팩트였다고. 마이너스 2 넣으면 y가 뭐예요? y는 마이너스 2라고 적어지게 되죠.
아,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인 거예요. 오케이.
끝났다.
좋았어.
이제 어떻게 하면 뭐
달라고 하면
잘 된 것 같아. 완벽. 아, 이거 그림은 잘못 그렸어.
봐봐.
2, 마이너스 2가 어딥니까?
이게 마이너스 2x잖아.
점 찍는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x에 대입하면 마이너스 2 곱하기 0은 0.
0
마이너스 2 곱하기 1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3 곱하기 0은 0.
와,
3 곱하기 1은 3.
점 찍는 게 잘 안 된다, 성은아.
이렇게 해서 0, 0 자리 찍고 1, 3 자리 찍고.
점 찍는 연습 좀 할게요. 여기는 0이고요. 여기는 1이고요. 여기는 2인 거예요. 여기는 마이너스 1인 거고 여기는 네, 맞습니다.
왜 이해가 안 가지?
잘 될 때까지 계속 연습해야 돼, 이거.
나도 이해가 안 가고 그냥 찍은 거야. 그냥.
이건
안 곱하면 그냥 얘는 0이고 그러면은 얘는 그냥 마이너스
그게 무슨 소리인지 알고 변성하는지
2,3.
1이야?
형 변성하는지
이거 뭐야?
아,
깨졌어. 마이 왜 안 가져왔냐?
아, 이래. 아, 나 진짜요?
벌 먹는다고 해서 엄마가
좋습니다. 좀 익숙해졌나요?
네.
나 못 믿겠거든.
우리 반은 소세지빵 같은 거 다 없고 그냥 다 마임 정석대로 다 입고 다녀.
세 번만 더 한다. 자, 이거 뭐야?
진짜?
어.
거의 거의 전부 다 해가지고 애들이
우리는 4.
걔가 제일 세.
안 들어와가지고
뭐예요, 이거?
3,0.
이지영
1,0. 키를 나중에 읽으라고 자꾸 시키는데 자꾸 말을 안 듣네. 자, 이거 뭡니까?
그건 오히려.
조끼 그거 벗어.
네.
아, 진짜 조끼 벗고 싶어.
한 번만 더 물어볼게. 이거 뭐야?
근데 내가 엄청 힘이 없어가지고 나 2일 동안 결석했던 나 학교 2일 동안 결석했던 적 있거든.
네? 그럼 저는 뼈다귀인가요?
좋습니다.
나 하도 있잖아. 너무 몸이 아파.
정비례 그림 우리 방금 그렸잖아요. 그림이 두 종류밖에 안 나오냐, 민재, 그치?
네.
왜 굉장히 잔인하지?
그림이 이거 아니면 이거밖에 안 나오죠?
네.
네.
네,
그림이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나왔었지. 맞죠?
네.
네,
맞아? 동의인가? 두 개 중에 하나밖에 안 나오죠?
네.
그래요? 항상 우리 요렇게 된 것만 그렸지, 방금.
네,
네.
요렇게 된 것만 그렸어, 그치?
네.
네.
자, 81쪽 잠깐 좀 그림 참고해 봅시다. 이 그림은 얘가 부호가 뭔가요? X 앞에 숫자 부호가 뭐야?
아니,
불러다이.
지금 2번에 있는 괄호 2번, 괄호 3번이 이렇게 그려진 거잖아.
네.
네.
이렇게 그려진 거 앞에 지금 X 앞에 숫자 있죠? 그 숫자 부호가 뭐예요?
플러스.
그냥 3하고 그냥 2분의 1하고 적어져 있잖아. 그치?
네.
부호가 뭐예요?
플러스.
플러스예요. 근데 이렇게 그려진 거 괄호 1번 있지. 그치?
네.
마이너스.
괄호 1번 x 앞에 숫자가 부호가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암기입니다.
헐.
X 앞에 플러스, 플러스는 이 그림이야. 알았지?
넵.
마이너스는 이 그림이야. 됐지?
넵.
자, 사분면 기억하나 보자. 사분면 여러분들 여기 1, 2, 3, 4번 맞나?
네.
네.
그치? 이렇게 여기 플러스 뭐 지나가 번호
13.
13.
1, 3. 오케이.
아.
됐어요?
139, 134 아니야.
자, 그러면 요 녀석 마이너스면 뭐 지나가?
24.
2, 4.
2, 4.
자, 암기죠. 자, 플러스면 1, 3, 마이너스면 2, 4. 자, 이제 82쪽에 3번 문제 풀어봅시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2.
아, 풀었습니다.
갑자기 쉽죠?
어, 어허.
3번에 바로 1번 뭐 지나가다가 위에 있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때가 있다.
안 돼.
그러면 축 위에 있다는 거죠.
잠깐, 근데 여기 잘 봐. 여러분들 종이 이런 식으로 그림 그릴 거 아니니, 그치?
네.
연필로 점을 딱 찍으면 위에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네요. 그치?
네.
팍 찍었어. 그치? 맞아요?
네.
그러니까 위에 있다라는 말은 넣으면 맞는 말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뭔 소리예요 이게? 실제 문제에서 뭔 소린가 볼게. 4번 문제 내가 풀 때 이 지식 필요해서 그래요. 4번 문제 보니까 다음 점이 이렇게 질문했어.
아이.
다음 점이 y는 마이너스 4x 위에 있냐고 물어봤어요. 바로 1번. 있냐 없냐 물어봤어. 어떻게 푸는지 보여줄게요. 넣으면 맞는 말이라며. 요거 x냐? 맞아요? 이거 y냐?
네. 네.
맞아?
순서
x에 2 넣으면 답이 뭐 나와요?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인데? 아닌데요?
그럼 마이너스 2.
땡. 아시겠어요?
네. 와우.
X를 넣어봐서 답이 얘가 나와야 돼.
대입하라는 소리.
알겠니?
네.
네.
넣으면 맞는 말 돼야 되는데 틀리면 X. 오케이? 아시겠습니까?
아.
바로 2번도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1,4라고 돼 있지. 그치? X 여기다가 마이너스 4 한번 넣어보자. 뭐 나와요? 마이너스 1 여기다 넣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알았어. 자, 마이너스 1 여기다 넣으면 얼마 나와?
4.
4 나오죠?
네.
네.
마사하고 마이를 곱하면 4인 거예요.
네.
적어져 있나?
네.
그래, 너 맞다.
아이.
오케이. 됐나요?
오.
아시겠어요?
네.
넣으면 맞는 말 되는지 확인만 합니다. 네, 아시겠어요? 그 내용이야. 자, 나머지 괄호 2번, 3번, 4번, 5번도 똑같은 방법으로 넣어서 답 나오는지 확인하세요. 이거.
뭐?
몇 살이
자, 5번 잠깐 하는 방법 알려줄게요. 5번 잠깐 봅시다.
네.
Y는 AX다.
이러면 더 꾸며지잖아요.
괄호 1번 보니까 그림이 요래.
어.
맞죠?
네.
네.
근데 A 뭐야? 이렇게 질문했어요. 식 적는 문제 아니죠?
네.
이건 뭔 소리 하는 거야?
오 같은데요.
여기 X에 5가 Y에 3. 그런데 A 구할 때 우리 뭔지 됐냐? 5에다가 뭔지 돼야 3 나오냐? 이거 했지. 그치?
네.
네.
답 뭐예요?
5분의 3.
5분의 3 알아? 자, 정답 그냥 5분의 3 적어라.
아.
그냥 얘가 답이야. 됐죠?
근데 여기선 A가 어딘지 모르겠어.
아니, 그러니까 요렇게 적어졌는데 A가 뭐냐 물어봤지.
네.
그러니까 여기에 뭐 적어야 되냐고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5분의 3이죠.
아.
그러면 2번
처음 했던 문제랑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단지 그냥 그림이 좀 새로울 뿐이야. 바로 2, 3, 4 똑같이 푸십시오. 다 맞춰보자. 내가 잠깐 좀 쉬었다 간다고 얘기했잖아.
이제 1차 방정식 빨리
지금 4시 53분 됐어요. 그러니까 한 10분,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5시 4분까지 한 11분 가자. 5시 4분까지 잠깐 쉬었다
오케이.
예.
갑시다.
11번 나이스. 비켜.
아, 걔 싸우고
본다. 내가 몇 명 유주 인물로 택한 사람들 있어.
무주인물이요?
시켜도 안 하는 사람들.
아.
몇 명 있어. 누굴까, 서은아?
선생님 다 했어요. 83쪽.
벌써 다 끝냈어? 답 한번 확인해보자.
네. 제발 다 맞았으면 좋겠다.
이게 맞나요?
이거 XY 위치 바뀌었다.
아, Y로 구하는 건데.
아.
이것도 이상한데? 위치 바뀌었는데?
<clears throat>
어?
아?
아니요.
관우, 관우.
관우요!
관우, 관우. 아, 한 번.
요주 인물들은 공부 못하는 사람들 막 그런 게 아니라 시켜도 안 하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난 아니구만.
그니까 못한다는 거 아닌가요?
아니, 다르지. 그냥 말을 안 듣는 거지. 서인이 다 맞았다. 응.
네.
다 했는데 또 풀어요?
아, 좀
깜빡했어요.
머리 정리 좀 해봐.
기다리자고. 가연이하고 관도 좀 기다려야 돼.
선생님 계속 머리에서 콤마가 맴돌아요.
저희가 걸렸어.
알겠어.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 있잖아.
이상한 거.
예전에 그 방정식 좀 배웠잖아요. 방정식. 방정식 배울 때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는지 봅시다.
테이프 주세요.
테이프요.
찢었어요.
책 찢었어요. 얼마나 하길래.
나중에 따로 붙이자. 방정식을 할 때 보통 우리가 마지막으로 방정식 계산하는 그 폼이 있어.
깍지씨 나왔고. 이상한 진짜.
양식이 있단 말이야. 집중 안 하는 사람들 여기 또 있지. 지금 내가 설명했는데 나중에 또 어라 나 처음 봐요. 또 그 헛소리 하는 사람 분명히 있을 거야 지금. 최종적으로 이런 식으로 남게 돼요. 방정식 풀다 보면. 그치?
네.
네.
이항하고 막 하면 최종적으로 남는데 이거 마지막에 답 뭐라고 적어요?
5분의 3. X의 계수를 밑으로.
X는 5분의 3. 얘를 이렇게 바꾸는 작업을 마지막에 하죠.
네.
네.
그치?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핵심 논리로 사용할 거야. 반비례는 곱해서 답이 고정이잖아. 그치?
네.
내가 아까 보여줬던 게 어떤 게 있어?
직사각형 넓이 60 뭐 이렇게 잡아놨잖아. 그쵸?
네.
가로 1, 세로 뭐야? 60 뭐 이렇게 되잖아. 그치? 계속 가로에 2 적으면 세로 얼마?
30.
30 이렇게 가잖아. 그치?
네.
맞죠?
네.
자, 가로를 X 잡고 세로를 Y 잡고 할게요.
네.
이건 집중 진짜 잘해라. 알았지? 둘이 곱해서 60인 관계지.
네.
네. 네.
둘이 곱해서 60인 관계지.
네.
네.
둘이 곱하면 60 돼야지.
XY는 60.
그치?
네.
맞아요?
네.
뭐 우리 이거 적을 때 식이 x, y는 60 이렇게 식이 나와야 되겠네. 그치?
네.
네.
근데 관계식은 항상 y는으로 적어야 돼요. 방금 전에 내가 이거 왜 얘기했냐면 얘를
아, X분의 Y는 60x.
60.
y는이라고 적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X분의 60.
x분의 60 가능함?
네.
60x 안 돼요?
이거 설명 안 들었죠?
아.
무조건 밑으로 내려야 된댔잖아. 이거 무조건 밑으로 내려야 돼요. 맞지? 같은 계산 원리지. 그쵸? 아시겠습니까? 이게 맞는데 적을 땐 요렇게 적으세요. 아시겠어요?
네.
네.
됐지? 이걸로 이해하시고 적을 땐 이렇게. 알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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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반비례 핵심 논리야. 자, 한번 표 한번 적어봅시다.
네.
84쪽. 1번 남으면 몇 봉지 나와요?
저요.
30.
30.
30 나오지. 그래서 3kg씩 나누다 보면 20.
20이요.
이거 뭐야?
15요.
대충 얘네 둘이 곱해가지고 60 나오는 관계인가 보다. 그치? 그러면 여기는 뭐 여기 1 적으면 되겠네. 그러면 원래는 식을 어떻게 적어야 되냐면 x, y는 60 원래는 이게 맞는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적어요.
Y는 X분의 60. Y는 X분의 60.
알았지?
네. 네.
됐지? 이게 정답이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네.
네.
여기 나온 문제들은 전부 다 반비례 문제들이니까 위아래 곱하면 숫자가 고정이에요. 됐지? 오케이. 그렇게 빈칸 채워주시잖아. 괄호 2번. 왠지 그냥 40 적어져 있으니까 왠지 그냥 40 적었잖아요. 왜 그러는지 이유 얘기해봐.
<clears throat> 그 거속시 그거니까.
속력분의 시간.
속력분의 시간.
거속시 공식을 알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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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지금 y가 지금 시간이야, 속력이야, 거리야? 지금 괄호 2번 문제.
Y가 시간이요.
시간이요.
시간이죠.
아야, 시간.
자, 질문합니다. 시간은 뭐예요? 계산하려면?
속력분의
속력분의 거리.
속력분의 거리 맞나?
네.
네.
그치? 속력분의 거리 맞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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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적어서 얘가 됐다. 인정?
네.
네.
그치? 그러니까 40 보고 아 그냥 분수겠거니 이게 아니야. 얘 갖고 한 겁니다. 자, 그 다음 3번 문제. 내가 엄청 쉬운 방법 알려줄게. 자, 반비례는요. XY 곱하면은 고정이랬지.
네.
자, 3번에 괄호 1번 볼까? 반비례인데 X가 4, Y가 8 적어졌네요. 문제 읽어보세요. 반비례인데 X가 4, Y가 8이지.
네.
네.
관계식.
곱하면 뭐야? XY 곱하면 뭐야?
2분의 X?
4, 8에
32.
30.
32요.
32. 고정값이 32야.
네. 네.
그럼
2x?
그냥 둘이 곱한 거 적으면
32분의 아 32분의
아하.
됩니다. 아시겠어요?
뭐야?
이게 뭔지?
둘이 곱한 거 적으면 되잖아.
쉽죠?
What?
아.
잠깐 이거 이해 안 된 사람?
아, 알겠다.
아까 집중 안 되심? 아까 집중 안 되심? 다시 한번 가자.
선생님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4분의 30은 8이잖아.
그래, 그렇지. 둘이 곱한 거 적는 거야. 잠깐 아까 요거 이해 안 된 사람 다시. 내가 식 요렇게 이해하랬지.
네.
곱한 게 고정값, 오케이?
네.
지금 XY 곱한 게 고정값이야. 곱한 게 얼마예요? 4, 8에 32잖아.
네.
X랑 Y 곱한 게 32라고. 맞아? 주연이 이거 이해됨? XY 곱한 게 32라고.
다 풀었다.
이걸 갖다 이렇게 그냥 적는 거라고. 아시겠어요? 그치? 그러니까 오리지널이 얘고 이렇게 적는다고. 자, 괄호 2번 뭐예요? 그러면 y는?
Y는
네.
선생님 아까랑 똑같이 손으로 이어버렸어요.
이으면 지우세요. 다시 지우고
바보야.
아, 귀찮아
점만 찍으세요.
너 정말
죽겠네.
아, 반비례는 여러분들 그림이 두 종류. 칠판 잠깐 확인.
네. 하기 싫다.
요거 둘 중에 하나였었죠?
네.
그림이 무조건 둘 중에 하나만 나와요. 이렇게. 그치? 근데 반비례도 생김새는 요렇게 생겼죠?
웃기게 생겨가지고.
네.
웃기게 생겨가지고.
그래요? 자, 이제 앞쪽 잠깐 내가 질문 좀 할게. 85쪽에 나와 있는 그림 중에서 요렇게 그려진 그림 있죠?
네.
네.
괄호 2번이 그렇게 그려져 있지?
웃기게 생긴 거요?
괄호 2번이 요렇게 생겼지?
네.
85쪽에 2번에 괄호 2번이 요렇게 생겼지?
네, 웃기게 생긴 거.
숫자가 요게 지금 플러스예요? 마이너스예요?
가오리 같이 생긴.
플러스.
3이라고 되어 있죠?
플러스 4.
플러스겠죠.
3이라고 되어 있죠?
네.
맞아요? 플러스죠? 그치? 나 집중 안 하는 것 같으니까 내가 대놓고 질문해야 될 것 같아. 요렇게 생긴 녀석 있잖아요.
마이너스겠죠.
2번에 괄호 1번에 요 녀석 여기에 뭐 적어져 있어요?
죄송해요.
집중 안 하면 대답 못 하겠지 당연히. 뭐 적어져 있어요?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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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적어져 있어요 숫자가? 집중 안 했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이라고 적어져 있잖아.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6이요.
그치? 그러면 얘 부호 뭐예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그치?
마이너스.
그러면 플러스는 요 모양, 마이너스는 요 모양. 아까하고 똑같은 거 할게요. 4분면 하나, 1, 2, 3, 4.
아, 플러스는 1, 3.
자, 플러스는 지금 뭐 뭐 지나가?
1,
1,
1, 4,
3.
3.
9.
똑같네요.
마이너스는 뭐 지나가?
2, 4.
2, 4. 아까랑 똑같네? 아싸, 외우기 좋다. 그치? 맞아요?
뭐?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너무 끝났네.
86쪽으로 넘어갑니다.
해야 돼요? 이해가 잘 안
오케이.
아까 했잖아.
되는데?
반비례 내가 아까 했었지. X, Y 해가지고 고정값이 나온다. 이렇게 외우랬잖아.
네.
X랑 Y 곱한 걸 적어야 된다잖아. 근데 적을 때만 이렇게 적는다고 했잖아.
다 했어요.
그러니까 둘이 곱한 거 적어야지.
와, 한 바닥 남았다.
바보야. 개빡치네.
한 바닥.
그 1학기 모든 내용을 다 끝냈어요. 이제 여러분들 잠깐 내용 정리 한번 하고 끝낼게. 처음에 여러분들 뭐 배웠었더라? 소인수분해.
소에서 보내요.
그 다음에 최소공약수, 최소공배수, 그치?
네.
그런 거 배웠지 학교에서.
네.
그 다음에 뭐 했어요?
정수유리수.
정수유리수에서 눈금 같은 거 했죠. 절대값 같은 거.
혼합계.
네.
그런 다음에 혼합 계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문자식 계산했죠.
문자식 했어요.
1차 방정식
맞아요?
1차 방정식.
정리방.
여러분들 2x 더하기 3x 뭐야?
네?
네?
2x 더하기 3x가 뭐야?
5x.
OX.
5x 이런 거 배웠지, 그치?
OX요.
네.
그런 다음에 뭐 배웠냐? 2항 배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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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항 배우고 나눗셈 배워가지고 이제는 방정식 풀 줄 안다까지 됐어요. 그 다음 활용 문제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뭐 했어?
네.
좌표평면.
네.
그치?
네. 활용해서.
그리고 오늘 이제 두 개 배웠네. 뭐 배웠어요?
정비례
정비례, 반비례 이게 두 개까지.
반비례.
하면 이제 1학기 모든 내용이 끝난 겁니다.
오케이, 익힌 한 장 남았다.
라이트 생각해야겠네.
됐죠? 자, 오늘 과제라고 낼 만한 것은 그냥 얇은 책 내가 익힘북 줬지.
다 풀어와요.
그거 어지간하면 다 풀어오세요.
네.
선생님, 저 익힌북 이거 한 장
됐지?
얼마
남았는데.
그거 다
없으니까
와, 쌤 1분만 이만
풀어오세요. <laughs>
빨리 <laughs>
버리겠는데요?
아, 그러냐? 그것은 이따가 이제 끝내고 나서 줄게.
선생님 눈과 남자는
오늘은 좀 일찍 끝낼 생각입니다.
네.
애쓰셨고요. 여기서 해산하도록 하죠.
안녕히
끝!
눈과 남자.
계세요.
네, 갑시다. 네.
눈과 남자 몰라?
와, 돌을 구하러.
가자.